오하이오? <laughs> 좋아. 완전 좋아. <laughs> 같이 왔으면 좋았을 텐데. <laughs> 근사하고 멋진 집에서 상속녀의 삶을 살아도 세상 최고로 좋은 건 이 여름에 오하이오 주인공 똥배우와 매일 함께 하니까. 발연기를 진짜 잘해. <laughs> 샹젤리제 거리를 걸어도 황금마트 타고 다녀도 세상 최고로 좋은 건 이 여름에 오하이오. 내 룸메는요 바로 스트리트 걸 그리고 반려뱀 아 제인. 내 통장에 100억 꽂아준대도 모든 병을 고치는 아 힘을 줘도 나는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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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나는 됐어 여왕님의 왕관도 젊어지는 약도 no. 나는 청구석에 처박힌 채로 은은하게 아 미쳐가는 게 너무너무 좋아. 속옷으로 눈을 찔러도 1년 지난 생선을 먹어도 세상 최고 끔찍한 건 이번 여름에 오하이오 맛집 없고 방 좁고 자기도 없는 이곳. 보고 싶어 자기야. 보고 싶다. 서점에 갔다가 너의 책을 봤어. 잘 나가는 베스트 신간 추천 도서. 책 표지 안쪽에 네 사진을 본 순간 세상이 멈췄어. <laughs> 네 옆에 있던 리처드 한참 조용해지더니 내게 뭐 남편 책을 왜 사? 아유, 넌 살 필요 없잖아. <laughs> 모나리자처럼 웃으며 난 10권을 샀어. 잘했지 자기야. 아 리차 날 원해. 근데 어림도 없지. 난 네가 있잖아. 하늘의 별들아 나를 봐 그를 봐. 졸라 멋지잖아. 내가 잘하고 있나 봐. 참 잘하고 있나 봐. 와우, 주인공 커버하고 있지만 커버도 나쁘지는 않아요.
세상 주인공 돼서 인터뷰하면 말할 거야. 나 다시는 안 갑니다. 오하이오 내 이빨을 몽땅 뽑아도 손톱으로 칠판을 긁어도 이번 여름하곤 절대로 비교가 안 되지. 이런 화려한 고통 받니? 왜 넌 내 곁에 지금 없니? 너 어딨어? 달려와 나의 품으로. 그 똥배우 그 스트립 걸 반려범죄인 또 내가 기다리니까 빨리 리 빨리.